안녕하세요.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자몽과 귤에 대한 얘기인데, 자몽과 귤을 먹으면 피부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기사를 보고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몽과 귤은 어떤 사람이 먹으면 피부암에 걸리고 먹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피부암에 걸리지 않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먹어야 좋은지 해로운지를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몽과 감귤 종류의 과일을 많이 먹으면 피부암 위험이 커진다는 인터넷 뉴스를 보고 저도 깜짝 놀라 찾아봤는데, 송병찬 원장님께서도 예상할 수 있었던 연구 결과의 기사 제목이라면서 건강에 좋다 하여 억지로 챙겨 먹는 분들을 위해 그분들이 혼란스러워 할까봐 관심을 갖고 기사를 읽었다고 하셨습니다. 미국 하버드와 브라운 의대 연구 결과 자몽과 감귤류 종류의 과일을 많이 먹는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감귤류 과일이 피부암 중 하나인 흑색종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과 브라운 의과대학 연구팀은 오렌지, 자몽 등의 감귤류 과일을 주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흑색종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간호 건강 연구에 참여한 10만 명의 조사자를 대상으로 26년간 그들의 식습관, 생활습관, 흑색종 발생 정도, 햇빛 노출도 등을 조사 연구한 결과 매일 오렌지 주스를 한 번 이상 마시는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미만으로 마시는 사람에 비해 흑색종 발병 위험이 약 25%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또한 자몽을 통째로 일주일에 3번 이상 먹는 사람들은 전혀 먹지 않는 사람에 비해 흑색종에 걸릴 위험이 약 41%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크레시 박사는 다른 발암 요인이나 지역적 위치, 태양 노출량을 고려하더라도 감귤류 과일은 비타민C 등의 성분이 풍부함으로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주 먹는다면 자외선 차단제나 모자를 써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게 피부암 예방에 좋다면서 그 이유는 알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감귤류가 햇볕에 민감하게 만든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오렌지 주스를 피할 이유는 될 수 없다면서 그보다는 자외선 노출을 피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피부암 위험이 있다고 하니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생기죠. 더구나 미국 최고 대학교인 하버드와 브라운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이며 그것도 10만 명을 대상으로 26년간이나 연구한 결과라고 하니 안 먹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겠죠. 하지만 송병찬 원장님께서 방법은 있다고 하셨습니다. 체질 한의학과 기본 이론만 안다면 간단히 해결되는 문제이고 체질에 따라 결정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자몽과 귤이 건강에 해로워 피부암 위험은 물론 모든 건강에 해로운 체질은 소양인과 태음인이며 자몽과 귤을 많이 먹으면 피로회복과 피부미용, 골다공증 예방 등과 같은 건강에 이로운 체질은 소음인과 태양인이라고 하셨습니다. 대부분 자기 체질은 어떤 체질인지 다 알고 계시지 않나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알아보시면 다 알려주거든요. 오늘은 자몽과 오렌지, 감귤류 종류의 과일을 많이 먹으면 피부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얘기를 해봤는데요. 쿠레시 박사님의 얘기도 보고 송병찬 원장님의 글도 이렇게 읽어봤는데 결론은 무조건 내 몸에 좋다 해서 무조건 피하지는 말고요. 소양인과 태음인은 하루에 한 개나 두 개 정도만 적게 드시고요. 그리고 소음인과 태양인은 몸에 맞는다 하니 좀 많이 드셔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하루에 4-5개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내 몸에 좋다 해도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고 또 오렌지 주스나 감귤 종류를 많이 먹으면 손이 노래져서 나중에는 이렇게 눈도 노래지는 그런 불편함도 오거든요. 너무 많은 양은 드시지 말고 지혜롭게 내 몸을 생각하셔서 적당히 드신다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프레시 박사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암에 걸릴 것 같다는 생각에 무조건 피하지 말고 드시고 난 다음에 자외선만 피한다면 암에 걸리지 않는다고 아주 아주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 영상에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신다면 더 많은 힘을 받을 것 같습니다.